영상.
저희는 브런치 먹으러 갑니다. 지금 몇 시야?
도착.
11시 반 예약해놨어요. 다행히 차가 없네. 도착했습니다.
빠라바람 빠라바람.
커피 맛은 어때?
커피 맛은? 되게 strong해.
이거 뭐야? 뭐 시킨 거야?
Pork and mush. 아, 해봐.
대박 맛있어. 뭐야? 이거 먹어봐봐. 우리가 먹던 grits가 아니야. 대박이지? 너무 맛있지? 치즈 grits야.
크림치즈 들어가서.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대박.
2부거든요?
왜? 깜짝 놀래라.
쟤는 가끔 저러더라.
왜 그래? 남편이 집에 들어왔더니 이거 쇼핑백 안에 뭘 포장해서 넣어놨어요. 오빠! 이거 옷이지?
아니?
<laughs> 근데 포장을 굉장히 대충 했어요. 호호호. 옷입니다. 무슨 옷이지? 오!
아, 유니폼 살래다가
와,
유니폼은 별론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샀어.
이거 너무 귀엽다.
사이즈가 맞아?
아, 근데 가격표를 안 띄었네.
<laughs>
Thank you.
너무 많은데? 큰일 났네.
뭐 가야지 뭘 큰일 나. 차가 너무 많아요.
이게 함박스테이크거든요. 백종원 레시피를 보고 며칠 전부터 만든다고 하더니 만들었어요. 제 거는 안에 치즈가 들어가 있고 남편 거는 치즈가 안 들어가 있고. 케이크를 가지고 왔어요. 오빠가 이거 열어줘야겠는데?
어?
열어서 빼줘야겠는데?
이렇게 여기가 맞나?
응, 맞아.
잠깐만, 이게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아, 열려?
아니, 내가 알기로는 이렇게 여는 걸로.
박스가? 근데 이거 다시 뭘로 넣어놔?
그게 늘 거를 생각 안 하고 오늘 저녁에 다 먹어야지.
<laughs> 이거 다 못 먹어.
따라.
따란, 이걸로 샀거든요, 케이크.
잠깐만. 잠깐만, 대각선으로 넣어서 내가 그걸 먹을게. 이거 큰 이걸 먹어라.
응. 맛있겠다, 케이크.
자, 이거 이렇게 잠깐만 칼 놓고.
맛있어.
어우.
밖에 지금 화약 냄새가 와, 장난 아니야. 어디서 이렇게 터트리는 거야?
번개.
Oh my god.
Right there.
저기야? 냄새. <gasps> 저쪽 연기가. 와우. 여기는 지금 12시 되기 3분 전이에요. 카메라에는 안 잡히는데 지금 하늘이 완전 뿌옇거든요. 저쪽 오! 엄마야.